오늘은 제가 아침 일찍 얼마 되지도 않는 벌통 나와봤습니다. 근데 저 장수말벌 쇼를 하고 있습니다. 저 두 마리 붙였더니 순식간에 이렇게 쥐찐득이에, 왜 그러냐면 저기 또 오네요. 한 마리. 아, 땀난다. 비 올라오나. 이렇게 한 마리씩 주워가는 건 흑등말벌 유래종. 야들은 절대 안 붙어. 또 희한하게 여기 지금 장수말벌이 시작을 했습니다. 이거 불과 한 시간이면 야들이 뭐, 와, 두 마리 붙여놨더니 지금 계속. 근데 희한해요. 우리가 이 안에 말벌집을 가면 야들도 공격을 하지만 꿀벌집 약탈을 하러 왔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공격성이 약합니다. 눈치 살살 봐가면서. 별로 안 무서워요, 저는. 이러다 쏘지. 얘 적은 흑등말벌 유래종. 야는 꼭 한 마리씩만 잡아가. 의리도 없어. 지네 둘이 와갖고 서로 먼저 잡으려고 싸먹어 그래. 근데 장수말벌은 이렇게 구출을 하려고 합니다. 또 떨어지네. 찐데기가 하도 떨어졌어요, 야들은. 에이, 절로 가. 지금도 계속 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별나 이렇게 눈치 살살 봐가면서 그쪽으로 좀 앉아. 조금 늦었으면 또, 아, 땀나. 계속 오네. 자, 앉습니다. 자, 구출하러 옵니다. 의리 하나는 끝나. 장수말벌. 두 마리 붙여놨는데 불과 30분도 안 됐는데 이렇게 다. 여기도. 야, 그 위로 앉으라고. 의리가 있어야지. 다 작살내놓고. 니네도 벌을 좀 받아야 돼.
아, 진짜 많다. 아, 또 오네, 저기. 그렇지. 눈치 보면서 내려가면 구하라고, 빨리. 동료를 구하러 오야지. 그렇지. 아따, 비 올라. 하나, 왜 이렇게 덥냐. 자, 앉았네. 야, 의리 있다. 진짜죠? 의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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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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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널르지 말고 거기 앉아 계셔. 그래야 또 다른 분이 오시지. 의리. 아, 진짜 많이 오네. 내가 한 20, 30마리 잡았는데도 이러네. 또 약한 통 건들라고 저놈도 그렇게 좋았는지 벌써 아침에 와서. 의리를 지켜라. 이 통이 약하니까 또 일로 오는 거 봐. 완전 떼죽음 시켰더만. 아, 땀나네. 의리 없는 흑둑말벌 한 마리씩 날려놓은. 이리 와, 내가 잡아줄게. 너도 앉아가서. 뭐들어 글로 가. 아이씨, 뭐로 글로 가냐고. 응. 시원하네. 날개가 얼마나 크면. 또 왜 그쪽으로 하냐. 동료를 구출하란 말이야, 동료를. 아우, 아우, 씨. 아이. 자, 그래, 앉아, 거기. 갖고 가네. 새끼들 주려고. 의리 없는 흑둑말벌. 한 마리씩 잡아가, 이것들은. 꼭. 의리 없어, 이것들은. 이렇게 의리 있어야지, 구출.
얼마나 의리 있어요, 야들은. 아, 일찍 오기 다행이지. 이것도 전멸할 뻔하네. 잠시 장수말벌 쇼를 봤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